이 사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쟁점 중에 하나는 장소가 중요한데 경찰은 첼리스트의 발언과 그다음에 디지털 포렌식 결과를 기초로 청담동의 티케라는 술집에서 술자리가 있었고, 근데 그 술자리는 10명 정도도 들어가기 힘든 굉장히 협소한 장소이기 때문에 대통령과 법무장관, 변호사 30명이 참석할 수 있는 곳이 아니다라고 하는 걸로 청담동 술자리 보도는 허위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경찰이 이런 수사 결론에 이르게 된 그 포렌식 결과 첼리스트의 휴대폰에서 추출된 내비게이션용 파일이 있습니다. 음성 안내, 화상 안내에 사용된 내비게이션 파일 1200개를 저희가 전부 일일이 클릭하면서 경로를 추적해 봤습니다. 그 결과 도저히 물리적으로 설명이 불가능한 경로를 기초로 경찰은 첼리스트가 그날 티케라고 하는 곳에 도달했다는 결론을 확인을 하게 됐습니다. 용인 집에서 1차로 서울 강남의 논현동에 있는 골프 연습장까지 7시 13분에 출발해서 7시 57분, 44분 만에 도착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퇴근 시간대에 44분에 도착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디지털 포렌식 결과 나타난 경로는 완전히 정상적인 경로를 이탈했습니다. 바로 강남으로 오지 않고 중간에 광주시청도 들렸고요. 그리고 분당 내곡고속도로를 타고 구룡터널을 빠져나오면 바로 이제 그쪽에서 강남에 가면 됩니다. 그런데 경부고속도로를 다시 탑니다. 그리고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다시 유턴을 해서 경부고속도로 양재IC로 다시 빠져나오는 경로를 이용을 해서 강남 논현동으로 갔다고 합니다. 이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비정상적인 경로입니다. 골프장에 도착하는데 필요한 거리는 97km입니다. 이걸 시속으로 환산하면 44분 안에 97km를 시속 133km로 달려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구룡터널을 빠져나와서 경부고속도로 상행선 양재IC로 빠지는 바로 그 지점까지 유턴을 포함한 총 이동거리는 9.8km인데 이 엄청난 거리를 단 1분 만에 돌파한 거로 나옵니다. 9.8km를 1분 안에 도착하려면 시속 588km입니다. KTX 최고속도의 2배 가까운 속도로 서울 도심을 통과해서 1분 만에 경부고속도로 양재IC까지 이동한다라고 하는 것이 경찰이 내린 내비게이션 수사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11월 10일 첼리스트의 휴대폰에 저장돼 있던 유치 파일은 9시 51분에서 52분, 불과 1분 사이에 화성시와 서울 잠실과 100km가 넘는 거리를 순간 이동한 걸로 나옵니다. 11월 18일 날은 더 심각합니다. 강원도 인제에서 안산까지 200km가 넘는 거리를 1분에 이동한 걸로 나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